싱싱한 생새우, 크리미한 연어, 노른자에 찍어 먹는 고기, 캬, 생맥주에 꼬치까지. 다낭 최고의 감성 우미 이자카야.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오늘은 다낭 시내 중심에서 정말 일본에 온 듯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곳 우미 이자카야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우리는 우미 이자카야에 도착해서 점심을 먹겠습니다. 자, 두 시까지니까요. 빨리 들어가서 먹겠습니다. Hello. Thank you. 우미 이자카야. 오, 분위기 좋습니다. 우미 이자카야. 저기 쪽에 앉자.
베트남 음식이 질릴 때쯤 한번 방문해 보시기를 추천해드립니다. 조용한 골목 안쪽에 자리 잡고 있는 우미 이자카야는 구십일 번 호앙 만투거리 다낭 시내 중심에 위치해 있어 찾아가기도 어렵지 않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서면 일본 전통 이자카야의 느낌이 턱팍 나는 아기자기한 인테리어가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모던하면서도 따뜻한 분위기라 친구, 연인, 가족, 누구와 와도 어울리는 공간입니다. 이곳의 메뉴는 정말 다양한데요. 신선한 사시미, 바삭한 튀김, 정성 가득한 꼬치구이까지. 식사만 하러 와도 좋고 저녁에 술과 함께하면 분위기가 한층 더 살아납니다. 특히 삿포로 생맥주와 꼬치는 이 집의 시그니처 조합입니다. 트립 어드바이저에서도 별점이 아주 높고 진짜 일본 같다, 직원도 친절하다는 후기가 많은 곳입니다.
이것도 시켜.
가격도 합리적이에요. 꼬치는 한 개에 약 만 칠천 동부터, 사시미 세트는 한화 기준 육천 원대부터 시작돼요. 꼭 생새우 사시미는 드셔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생새우회, 생새우회 엄청 맛있게 생겼습니다. 네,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초장에 찍어가지고 먹어볼게요. 끝에서
맛있겠지 뭐. 엄청 달겠지. 맛이 어때?
딱 새우 같아요.
맛있지? 간장에 찍어 먹어봐. 간장이 더 맛있을 것 같아.
간장이 좀 찍었어요.
자기 얼굴보다 더 큰 새우를 금방 뚝딱 해버리네요.
자, 이제 우리 현정이가 우미 이자카야에서 치카야로 한번 먹어볼 건데요.
치카야.
여기, 여기 계란 노른자에다가 고기를 찍어서 먹어볼 거예요.
이거?
네, 하나 드셔보세요. 맛이 어떤가?
찍어서, 아, 푹 찍어야지.
안 찍어져요.
아빠가 잠깐 터트려 줄게.
어, 터뜨렸어요.
오, 터트렸어? 오, 비주얼 보여줘, 비주얼, 비주얼, 비주얼. 오, 우와, 맛있겠다.
음! 근데
맛있.
고기 같은데 노른자에다가 뭘 먹으니까 조합이 진짜 잘 어울려요.
맛없는 건 안 먹는 맛잘알 우리 둘째가 만족하네요.
자, 오, 우미이자카야 맛있는 꼬치가 나왔는데요.
하나씩 먹어봐. 먹고 싶은 걸로.
골라보세요. 막내 픽.
이거 먹을래.
네, 그거 하나씩 먹어봅시다. 딱 네 개씩 나오니까 우리 하나씩 먹어보자.
요거 하나씩 먹어.
음,
아, 네, 막내 출연자 한번 먹어보세요.
음, 그, 그거예요. 차돌박이에다가 팽이버섯에서 차돌박이 이렇게 둥글 싸먹는 거.
와, 그래요? 알던 맛?
응?
알던 맛? 아는 맛?
맛있다고?
아는 맛이에요?
음, 네, 근데 더 맛있어요.
그래요?
음,
우리 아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연어입니다.
이거는 애들 안 먹을 것 같아. 우리 먹자.
저 근데 초장에 찍어서 먹어볼게요.
아버님 좋아하시겠다.
그러니까요.
네.
이거 맛있다.
음, 짱 맛있다. 음, 음,
더 시켜줘요, 연어?
어, 음. 너무 맛있어요.
연어를
이건 얼마야?
그
간장 먹어볼게요.
음, 연어 맛있다. 한국 연어랑 틀린다.
말해볼까? 그러니까.
진짜 최고예요. 음,
맛있어?
정말로 맛있게 먹네요.
연어 맛있어? 응. 오, 요것도 맛있게 생겼습니다. 요것도.
운영 시간은 점심 열 시부터 열네 시, 저녁 오후 다섯 시부터 밤 열한 시 반까지이고요. 여유로운 점심 한 끼 즐기시려면 바쁜 점심시간 시간을 피해 저희랑 같이 한 시 넘어서 방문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꿀팁도 알려드릴게요. 첫째, 점심 메뉴가 가성비 최고라 가볍게 들르기 딱 좋고요. 둘째, 단체 방문이라면 꼭 개인실 예약해두세요. 열여섯 명까지 수용이 가능하고요. 조용하고 아늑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셋째, 삿포로 생맥주의 꼬치 조합은 정말 놓치면 아쉬워요. 꼭 드셔보세요.
오늘 소개해드린 우미이자카야, 일본 음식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정말 만족하실 거랍니다. 시내 중심이라 접근성도 좋고 호안 반투거리 산책 후에 딱 들르기 좋은 위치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 다음에도 더 알찬 다낭 여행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